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기록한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근데 찬송하리로다는 이 제목이 먼저 나온 것은 바울이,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때 먼저 감격부터 나왔어요. 어, 사람들이 어떤 좋은 일 만날 때 일을 쭉 다 말하는 게 아니고, 하, 너무 좋다 이런 말 하잖아요. 너무 기쁘다. 아, 참 잘 됐다 이러잖아요. 뭔데 뭔데 이렇게 묻잖아요. 이렇게 찬송하리로다가 그런 뜻이에요. 생각해 보니까 감옥에 지금 있지만은 그가 복음전하 감옥에 갇혔지만 너무나 너무나 이건 기쁜 일이에요. 그리고 찬송하리로다가 먼저 나오고 난 다음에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보이는 복은 모두 하늘에서 내려온 복입니다. 땅에서 만들어진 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땅이란 하늘이란 이 공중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영의 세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이 세상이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인간이 사는 이 세상을 만드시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잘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도 보이지 않, 지금도 우리가 이 비도 하늘에 내려오잖아요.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생명체를 공급하는 힘이 이 비가 내려야 돼요. 햇빛이 빛이야. 아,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광합성이 이루어져서 식물이 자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하늘에 신령한 복을 준다는 것은 모든 복을 다 준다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땅의 복이 하늘로부터 오는 복이에요.
그것은 어떻게 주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냥 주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무에게 주는 게 아니고 선택된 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생명이 성경은 다 선택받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선택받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선택받은 자가 아니냐, 선택받은 자가 자냐 아니냐 이걸 우리는 몰라요. 선택받지 못한 자는요, 절대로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참, 음, 뭐랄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했을까라고 생각할 만큼 조금 의아심을 갖는 내용입니다. 왜 어떤 사람 택하고 어떤 사람 택하지 않을까? 근데 이것은 우리는 알지 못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입니다. 이미 이 말씀을 접한 우리는 택함을 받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믿겠다는 마음을 갖은 것은 이미 하나님 여러분을 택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예수 믿게 할 때 택하시고 부르시고, 택한 자를 때가 되면 불러요. 전도를 통해서 불러요. 부모님을 통해서 부르기도 하고, 택하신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그 부를 때 이제 응답하는 사람이 있고 응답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응답하는 사람을 이제 아, 내가 죄인이구나 깨닫고 회개하잖아요. 회개하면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그것이 믿음의 계단이에요. 믿음. 믿음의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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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마지막에 영화롭게 하셨다. 이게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이십구 절 삼십 절. 곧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사. 이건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기록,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 때 그 만드는 계획 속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사랑 안에서, 이 사랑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서 우리가 죄사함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영적인 신분을 갖지 못합니다. 그러면 잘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은 뭡니까? 마귀의 아들. 여러분, 이 세상은 두 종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살, 살다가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들어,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가느냐, 마귀의 자녀로 살다가 저 마귀 지옥 갈 때 같이 가느냐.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족도 이 두 가운데 지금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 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내 가족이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가 마귀의 자녀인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랬습니다. 가룟유다를 가리켰습니다. 여러분, 가룟유다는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람입니다. 택하셨지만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결정할 권한이 있어요. 그 영적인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회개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주 뜻대로 살려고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아들이 되게 하셨다. 이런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가장 큰 사명은 이 땅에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은혜가 풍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보내서 그 생명을 우리 인간이 지은 죄의 값으로, 희생 제물로, 속죄 제물로 그 아들의 생명, 살과 피를 주신 겁니다.
속량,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오늘 제가 초점 맞추는 부분이 이겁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다 이 말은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그러니까 묻은 피인가 알아야 돼요. 근데 그 피는 우리의 죄사함을 위한 피라는 거예요. 이 죄사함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회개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탕자. 아버지에게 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재산을 달라고 아버지를 막 졸랐어. 원래 유대인들은요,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유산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들은 버릇이 없는 아들이죠. 말도 아니죠. 아버지를 사실은 아버지를 인정하는 게 아니고요, 아버지의 재산만 탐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질서를 따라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자연적으로 유산이 오고 살 동안에 아버지가 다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걸 다 공급하는데 내놓은 거예요. 내 거란 거예요. 이게 하나님 모르는 인생들의 특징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인생이 뭡니까? 내 겁니다. 하나님 없어요. 아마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 없어요. 있으면 왜 안 믿겠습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 없는 백성은 다 둘째 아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아들이 나가서, 그것 가지고 나가서 정말 온갖 육신의 정욕 따라 죄짓고 살다가 결국 그날의 흉년이 들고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 우리 치는 돼지 침대 가가지고 돼지 우리에 들어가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그것을 그도 조금 먹어서 주린 배를 채우려고 돼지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가 이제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고 깨닫고 내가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게 내가 믿음을 갖는 출발점이에요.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다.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다고 결단한 순간이 있습니다. 예배당에도요, 재미삼아 나오면 안 돼요. 내 이 삶을 이젠 더 이상 살 수 없다. 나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다. 나는 아버지께로 가야 되겠다. 내가 잘못된 삶을 이젠 더 살 수 없다. 이와 같은 삶을 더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살다가 나는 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는 신앙과 이 신앙은 달라요. 내가 잘못 살아왔다는 거. 여러분 언제 그걸 느꼈어요? 그 느꼈다면 여러분 회개한 거예요. 그 느꼈다면 여러분이 믿음을 시작한 거예요. 그거 안 느꼈으면 시작 못한 거예요. 말만 죄인하고 십자가 바라보지 이게 뭔지 몰라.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회개 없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요, 뭐가 죄인지 몰라요. 내가 어제도 청송교회에서 가서 가신 분이 있잖아요. 뭐 했어요? 회개하라고, 회개. 저는 갈 때마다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외에는 설교할 게 없어요. 당신들에게 회개한다면 희망이 있다. 이상 살면서요, 이상 살면서 예수 믿지 못한 인생은요, 이상 태어난 것이 비극이에요. 태어난 것이 재앙이에요. 성경은 말하잖아요. 예수 믿지 않은 자를 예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으면 좋을 뻔했다. 당신들이 여기 앉아 예수 믿겠다고 앉아있는 당신을 나는 이렇게 부르고 싶다. 성도라고. 어, 제가 했잖아요. 성도라고 불러. 성도라고. 당신들 회개하라고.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성령 하나님 말씀 읽고 이제부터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믿음으로 시작되면 하나님은 여러분 여기서 출소하는 날 하나님이 예비된 복이 있다. 믿음의 씨를 뿌려놓으면 믿음의 열매를 거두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뿌려놔야 거두지, 믿음에 뿌려놓은 게 없는데 뭘 거두나 말이에요. 뿌린 것은 누가 아냐? 하나님이 아셔요. 이 아침에도 믿음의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죄사함이요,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구원파의 특징이요, 한 번 죄를 회개, 회개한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죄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게 구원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많은 거예요. 구원받고 난 사람은 죄 짓고 살아도 그건 죄가 아닌 거예요. 그건 육이 지은 거예요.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 보니까 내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내 속사람은 하나님 법을 지킨다고 바울이 그렇게 말했는데, 여러분, 우리는요, 회개하면, 제가 그 뒷부분은 제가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회개하면요, 성령께서 우리가 앞으로 장차받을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신다. 십사 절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인을 쳐주시고, 우리에게 인을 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란 소유를 도장 찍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하늘의 기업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미국 사람은요, 미국 사람은 대한민국에 있으면서 미국의 혜택을 받더라고요. 황창규 목사님이 미국 사람 아닙니까? 미국에서 연금이 나와요. 어느 정도. 한국에 사는데 그 일부를 한국에서 받아요. 대한민국 땅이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제도와 질서에 살지만은 연금을 엄연히 받고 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고 살면 예수를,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면 여러분의 삶에는 하늘나라에서 살아갈 그 영광의 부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대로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서 세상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면요, 그것이 마치 날씨가 추울 때 우리가 창문을 꼭꼭 닫고 있지 않습니까? 찬바람 안 들어오게. 근데 창문을 딱 열면 찬바람이 싹 들어오잖아요. 세상 안에서 창을 열잖아요. 그럼 여러분은요, 이 세상에 대한 모든 기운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나오는 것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보는 것도요, 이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런 건요, 우리의 삶의 시선과 가치를 주님으로부터 주님께로 두는 거예요. 회개하는 겁니다. 또 다시 한번 내 마음과 생각에 들어와 있던 육신의 생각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버리고 내가 주를 바라보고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날마다 이 경건한 삶을 향해서 여러분과 제가 나아가십시다. 이거, 이, 이런 사람이 한대 복을 계속 받는 삶이에요.
구속고 죄사함 받은 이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가교입니다. 십자가 수직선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 했으니까요. 여러분, 회개하면 이미 우리가 성령이 와 계시지만 성령이 충만하게 우리를 지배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한대 신령한 복은 뭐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고 죄사함을 받았다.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이 믿음 안에 살도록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우리의 기업에 보증이 되어주시고 그 얻으신 것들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사함받은 우리는요, 이제 계속 성령께서 마치 어머니처럼 어머니가 자녀를 돌보듯이 계속 이 땅을 살 동안에 여러분과 제 삶을 돌보고 때로는 미리 준비하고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성령께서는 탄식한 말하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고 인도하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변호해 주시고 성령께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이 믿음으로 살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를 생각하시고 내 삶의 가치가 세상을 바라봤는가, 주님 바라보는가, 저 높은 곳을 바라보는가, 저 낮은 곳을 향하는가. 우리는 오늘도 다시 우리의 방향을 바꾸어 우리는 깜빡깜빡하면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을 어제 읽고 살았습니까? 이 하나님 말씀이란 거울에 나를 비추은, 제가 어제 우리 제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거울에 여러분을 비춰보세요. 그리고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 새 은혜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